하고 있는 김물길입니다.
저는 그냥 <laughs> 뭘 담당해야 되는지 방금 알아가지고 네.
목소리. 네.
아직 담당이 없는 <laughs> 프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저는 진짜 네. 제 살다 살다 전시 오프닝에 이렇게 많은 분이 오신 제 다른 전시 진짜 많이 가봤지만 네, 처음입니다. 린다 맥카트니 뭐 이런 분들이 하셔도 이 정도 나오진 않을 거예요.
그러니까.
네. 반고흐가 살아있다면 이 정도. 네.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요.
네, 네. 광고.
저희가 야, 니네끼리 얘기 한 번 더. 네, 저희가 도슨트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네, 생각보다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간단히 네.
전체 인원 이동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도슨트 시간을 저희 셋과 함께 하는 이렇게 토크 콘서트 시간으로 좀 더 활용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
네. 네. 그리고 매주 목요일에 도슨트를 할 예정이니까요.
네, 그렇게.
그때 오세요. 오늘은 좀 어렵겠네요. 네.
몇 시에 하나요?
저녁 7시에 합니다. 매주 목요일 전시 끝날 때까지 하고요. 네, 오늘은 그냥 이렇게 보세요. 즐기세요. 네.
<laughs> 아, 근데 지금 이 풍경 너무 사진 찍고 싶다.
아, 네.
셀카로. 그쵸?
저랑 연이 있으신 분, 네.
오빠 카메라 있어요. 카메라 있어요?
누구, 태용이 카메라, 아, 네. 여러분, 셀카 한 장 찍고 가실게요. 아, 너무, 너무 감동적이라 저 좀, 네. 좀 얼얼합니다. 네. <laughs> 유진아, 집중해. 이제 시작이야. 너 이거 앉았어? 잠깐만.
와, 대박이다.
되겠니? 자, 됐나요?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구나.
하나만 딱
네, 한 장만 좀 찍어주세요. 네. 이런, 네. 참 묘하네요. 네, 바닥에 앉아야 되네. 그래, 편하게 앉자. 여러분, 여기 보세요.
찍을게요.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. 이제 움직이지 말아보세요. 잠깐만. 파노라마로 한번 찍을게요. 움직이면은 막 이상하게 잘려요. 움직이지 마세요.
여행수다의 탁재영 PD님이십니다.
손도 흔들지 마시고. 오케이.
고맙습니다. 네.
아무튼 간단하게 저희 소개를 드리고 저희 이야기를 잠깐 드린 다음에 뭐 프롬 보러 오셨잖아요. 작품 병품 네.
들켰다, 들켰다.
병풍 잘 쳐놨으니까 네. 공연 보시고 저희 나머지 이야기를 좀 이어갈게요. 저희가 쿠바 여행을 가게 됐는데 터키 항공하고 인연이 닿아서 아주 감사하게도 네, 김물길 작가가 꼭 쿠바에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네.
네, 제가 적극 쿠바를 추천하는 바람에 저희 이제 나머지 두 분께서 제 의견을 따라주셔서 쿠바를 다녀오게 됐죠.
그렇죠. 네.
저는 유럽 가고 싶었는데
네, 예. 처음부터 끝까지 스위스였는데 이 아이는 네, 아이슬란드 이런 데였는데
스위스, 아이슬란드.
파리, 파리.
그래서 네, 그런 나라 가고 싶어 하다가 쿠바가 저희가 뭐 저도 몇 번 다녀왔지만 정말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정취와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어떤 새로운 시선 그리고 세 사람만의 각기 다른 분야가 어떻게 하면 뭔가 좀 더 다르게 표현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할 만한 정말 아름다운 나라라서 쿠바로 정했고요.
파리.
뭐 작업에 대한 얘기는 여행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앉아서 좀 진득하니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요.
네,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여러분의 귀를 맑게 해드릴 시간을 먼저 가지려고 해요.
오늘 네. 네. 네.
그래서
아, 세팅, 아, 네네네.
아, 이게 세팅을 하셔야 돼서 저희가 앞에서 좀 이런 시간을 원래 중요한 거 하기 전에 그 개그맨들이 나와서 뭐 하잖아요.
앞에서 세팅 하시는 동안, 네, 저희가 앞에서 좀 재롱을, 그럼요, 그럼요. 바람잡이 막 하고 하잖아요.
바람잡이 아이스 브레이킹 해주고 그런 거 이제 저희 담당하려고 여기 왔습니다.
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. 그렇습니다. 네. 저희가 <laughs> 작업을 사실 시작한 지 꽤 됐는데, 이번 프로젝트는 좀 평소하고는 다르게, 김물길 작가 같은 경우는 쌓아놓은 작품이 아니라 여행을 다녀와서 다 그렸어요.